네, 누가 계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잘 돌아가셨습니까? <laughs>
아, 어제 잘 왔습니다.
네.
아주
아, 네. 부활도 하셨습니까?
네네.
아, 잘 부활하고 계십니까?
아침마다 잘 부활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그거 아십니까? 자고 있을 때도 그 내 안에 있는 그것은 계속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그렇죠. 계속 돌아가겠죠.
그래서 날 그 사람 몸이 회복이 되고 신체 회복이 되고 그동안 리프레시가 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충전하고 있는 시간이겠죠.
예, 예, 빠떼 우주의 기운을 충전하고 있는 거예요.
네,
똑같아. 핸드폰하고 똑같아. 방전됐다가도 자고 일어나면 충전돼가지고 딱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맞습니다.
오늘 제가 그 소개시켜 드린 분, 그분이 유명하신 분이에요. 주역학자로.
저도 그분을 예전에 영상을 보다가 한번 봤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그런 그 운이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참 좋은 말씀을 하시길래 오늘 또 다시 보게 됐거든요.
네네. 네.
제 차 보니까 좋더라고요.
또 틀리죠?
아, 그때 봤을 때하고 그냥 뭐 그때를 그냥 들었을 뿐인데 요즘 이제 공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들으니까 아, 행동 하나하나가 나한테 그 행동이 복이 오는 그런 과정이지 않을까.
행동 하나가. 예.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듣고 나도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주면 그게 더 도움이 되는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가 운명을 자기가 개척하는데 사람들은 자기 운명을 안 좋은 곳으로 다 밀고 나가는 거죠.
음,
근데 그게 그거를 자기가 바꾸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죠. 근데 그분은 단순한 거에서 사소한 거에서 고치라 이거죠.
그렇죠.
꿈만 크게 세우지 말고 간단하게 뭐 영상 나오지 말지만 집에서 먼저 이불이나 잘 개고 청소부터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나 자신을 먼저 꾸미는 것부터 시작을 나가는데, 그분의 특징은 장신구를 많이 착용하라 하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복이 머물러 있으라는 얘기죠. 이렇게 뭐 귀걸이라면 뭐 복이 머물러 있으라는 얘기인데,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시선이 집중하니까 더 보고 싶은 거죠.
음,
예쁘니까 보고 싶은 거죠. 그게 예쁘게 만들어야 되는 건데 내 몸을 다 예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노출이 많으면, 그죠.
음,
장기적으로 볼 땐 그 사람이 손해다고 말씀드립니다. 미니스커트를 입었는데 그게 안 좋다. 왜 안 좋은지를 처음에 남자를 만났는데 처음에 남자는 좋아할지 모르지만 좀 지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이제 그것 때문에 어떻게 돼요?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과학적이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처음에 봤을 때는 뭐 핫팬츠 입은 여자라든가 미니스커트 입은 여자가 와 예쁘다 해서 딱 그 처음에 연애할 땐 좋아 보일지 모르지만 사귀다 보면서 맨날 그러고 나가다니면 그 남자 입장에서는 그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모습도 그 이쁨도 아, 그렇게 오래 가지 않거든요, 그런 게.
네. 오래 가지 않습니다.
이쁜 사람이 뭐 처음에는 이뻐 보일지 몰라도 보면서 이뻐 보이고 그게 좋은 거지.
네네. 예.
아, 금방 실증 나는 그런 부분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내 여자가 그렇게 하는 거랑 상대방이 또 그렇게 하는 걸 또 다르게 보잖아요.
네네. 네네. 다르죠. 그래서 나갈 때마다 만약에 제 와이프가 맨날 미니스커트를 입으면서 슬리퍼를 신고 나간다. 그러면 복이 떨어지는 행위를 한다라는 거 자체가.
맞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자기 몸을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볼 때는 되게 해프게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그것 때문에 운이 나빠지는 거를 본인이 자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전에도 지금 관장님 말씀드렸지만 예를 들어 추리닝 바람에 슬리퍼 신고 담배 피면서 침 함부로 뱉고 얼굴 시커멓게 술 마시고 하면서 자기 몸이 관리 안 되면 누가 그 사람과 어울리고 싶겠냐 이거죠.
음, 네네네. 맞아요. 건달처럼 생각을 하죠.
건달처럼 생각하면 그럼 더 만약에 이왕이면 좋게 좋게 보이려면 운동도 해가지고 담배도 끊고, 그죠?
아유, 맞습니다.
술도 적당히 마시면서 예쁘게 관리도 하고, 쟤도 모자 쓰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유, 멋있습니다.
그러면 나이가 들면서 남자가 모자를 써주면서 이렇게 가려주면서 젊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예뻐지면, 이쁘면 사람들이 호감이 생기잖아.
아, 멋있어요. 모자 딱 쓰고 다니니까 잘 어울리시고.
그래서 관장님도 지금 멋있게 귀걸이도 하시면서 이렇게,
네. 저도 이제 좀 청바지에 아주 꾸미고 꾸미고 다닙니다.
예, 청바지, 예, 예, 마이도 어저께 또 화사하니까 밝은 톤을 입으니까 밝아 보이거든요.
네.
근데 아우 시커면서 그걸 입고 다니면서 내가 가뜩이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해받는 게 뭐냐면 밖에 돌아다녀서 시커먼 분이 가뜩이나 시커먼 옷을 입고 다니면 저 사람이 얼마나 술에 쩔어서 살았으면 저렇게 시커멓게 지내면서 이제 그러니까 보지도 않고 냄새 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맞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두 번째는 그분이 또 이제 운을 바꾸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제일 싼 소주잔이나 맥주잔을 맨날 깨트리라는 얘기지.
그쪽으로 나가게. 아, 좋습니다.
네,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아, 한번 비춰볼까요?
어제 비가 와서 구름이 맑아졌습니다.
오, 예, 역시 비 온 뒤에는 아주 깨끗한 맑고,
아주 그냥. 네, 미세먼지도 없고 그냥 오늘 이렇게 좋은 날입니다, 진짜.
좋습니다.
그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그분이 이제 복장을 하나 지적을 하면서 바꾸잖아요. 그다음 뭐 집에 있는 제일 싼 컵을 깨트리라 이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접시를 깨트리라.
음,
왜냐면 그걸 깨면서 자기 틀을 깨는 그런 신호를 보내는 거거든요.
어,
근데 대부분 사람들 자기가 이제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틀을 못 깬단 말이에요. 틀을.
그렇죠. 틀깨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또 그분이 제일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안 해본 걸 해라.
안 해본 거.
안 해본 걸 해라. 또 세 번째 뭐가 중요한지 뭐 아십니까? 운명의 지도 영역을 넓혀라.
음,
맨날 똑같은 사람 똑같은 곳에 가만히 있지 말고 새롭게 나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라는 얘기예요.
자꾸 새로운 것을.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그 지도를 내가 넓혔냐에 따라서 내가 멋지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맞는 말씀이네.
네.
맨날 맨날 동네에서 뭐 아는 사람만 맨날 보는 것보단.
뭐 맨날 뭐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 담배 피면서 쓰레빠 씻고 다니면서 담배 피면서 뭐 이러면서 술 마시고 인생 그런 사람 많잖아요.
그렇죠. 많죠.
왜 그러고 사냐 이거지.
그래서 지금 그 관장님하고 저하고 지금 글로벌하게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관장님은 좀 말씀 제가 글로벌한 세계에 가서 그랜드 마스터가 되실 분인데, 네?
아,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상상 이미지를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유, 그럼요.
뭐 별거 있나요? 없어요.
영어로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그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그 검을 쓰시는 분이 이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대단하신 분인데, 그분이 왜 고수가 됐냐 물어봤더니 자기가 입단했을 때부터 제일 실력이 없었던 사람이래요.
어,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했대요. 외모도 딸리고 키도 딸리고 하다 보니까 노력만 했대. 노력만.
저랑 비슷한 게 있네요.
<laughs> 노력했는데 그걸 길게 하니까 나중에 늙었을 땐 자기밖에 살아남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
최고수의 단계가 올라와 버린 거지. 그러니까 그분한테 배운 거는 뭐냐면, 이거 운동 고수들의 특징이 뭐냐면 운동을 못했던 사람들이에요.
그쵸, 그쵸.
운동 막 잘했던 사람들은
안 해요, 그래.
반짝 잠깐 하다가 딴 거 해.
예, 잠깐이지.
뭐 하다가 길게 안 해.
맞아요.
근데 이 부분은 계속 노력을 해서 평생을 하다 보면 나중에 그 신의 경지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사람이 그 컴플렉스 있거나 그걸 꾸준히 한 사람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그 사람도 제가 말씀드린 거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건데 원래 이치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근데 뭘 잘해야 되냐면 꾸준하게.
꾸준함.
그러니까 지금 어떤 걸 꾸준하게 해야 되냐면 운명의 영토를 넓히는 걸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지금 저도 어제도 보셨지만 관장님도 살다가 만난 거 아니에요. 어떻게 우연하게 와서 만난 거고 하늘 저는 연결해 준 거 생각하거든요.
그럴, 그렇지. 맞습니다.
미호 선생님도 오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 운명의 형태를 뭘로 보고 왔냐면 제가 유튜브 찍은 영상 보고 오신 거야.
그렇습니다.
그죠?
그쵸.
그러니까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많이 찍어 놓으면 그 많은 분들이 오긴 온단 말이죠.
그쵸. 전 세계적으로 보고 있겠죠.
에? 전 세계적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3년 지나고 5년 지나고 그 상상 이미지라는 거죠.
음,
관장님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시작을 했는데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그 다음에 나강호의 상근상극이라고 새롭게 채널을 개설하셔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5분 간격으로 올리시는 거예요. 뭐 천을귀인이 어떤 것이다, 백호살이 어떤 것이다, 뭐 그런 거 주제 잡아서 설명하면서 내가 그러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음,
공부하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꾸준하게 하면.
뭐, 우리 선생님처럼 되겠죠.
아, 저만 되는 게 아니라 저희 선생님과 저나 같이 성장하게 되는 거죠.
<laughs> 음,
그래서 나중에 10년 후의 모습을 상상하시라는 거지.
제가 10년 가끔씩 상상을 하는데, 그때는 완전 도인이 돼 있지 않을까.
아, 맞습니다. 외모서부터 딱
딱 겉만 보면, 아, 그냥 딱 나와서 많은 사람한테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딱 나와가지고. 아, 도움을 많이 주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아, 어제도 상상했는데 캐러밴 대 뽑아가지고 바닷가에 갔는데 돗자리 세 개 딱 피는 거야.
그쵸. 한 사람보단 딱 세 개를 껴놓으면 또 완전히 다르죠.
세 개를 딱 펴놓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딱 저렴하게 봐드립니다 하면서 예? 하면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지나가는 사람들 이거 뭐지? 뭐지? 한번 봐볼까? 봐볼까? 하면서 이제
그렇죠. 뭐, 볼 때 많아요. 갈 때.
예? 갈 때 많지 않습니까?
아, 많죠, 아주.
이게 이야기꽃을 막 피울 수가 있어. 만났는데 이야기를 제가 저번에 그 YTN PD랑 이야기했는데 헤어지지 못하는 거예요.
음.
계속 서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그 사주에 대한 거 이야기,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어떻게 해서 앞으로 살아가야 되느냐 그런 거 있고, 그 관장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옆에서 뭐 호프집에서 뭐 누가 사주 얘기하는 건데 같이 해서 얘기하고 싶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예? 모르는 사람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관장님이 그 정도 공부하셨으니까 이제 사주 목에 대한 기운, 뭐 금에 대한 기운 하면서 아무튼간에 그 제가 볼 때는 올해 내년 또 열심히 하면, 예? 이제 그렇게 첫날부터 되진 않지만,
아, 그럼요. 꾸준함.
예. 첫 번째 관장님도 마찬가지지만 안 해본 거 하시는 거야.
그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안 해본 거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
지금 안 해본 거 엄청나게 하고 계세요. 두 번째는 지금 운명의 지도를 넓히고 있는 거예요.
펼쳐라.
운명의 지도를 엄청 넓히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나중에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딱. <laughs>
그렇죠. 그게 결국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게 그거의 시작점이지 않나 싶기도 하고.
예. 지금 한국 사람들이 막 학기도 막 이러지만 지금 서양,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서양이랑 외국에 나오면 그 관장님 보여주는 거 보면서 야, 이거 배울 게 너무 많다.
음.
실전에 쓸 수 있는 게 너무 많다. 어디서 그걸 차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그게 방송의 힘이거든요. 지금 재밌거든요. 그 몸으로 하는 거는요 전 세계 공통어예요.
그렇죠.
<laughs> 네?
바디랭귀지 뭐 그냥.
바디랭귀지 그렇게 저도 지금 제가 운동하면서 제가 검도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제가 영상을 일본 걸 많이 봤어요.
음.
걔네들이 무슨 소리 하는지 못 알아들어도 대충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몸만 보면 뭐 딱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딱 오죠.
예. 네, 그래서 아, 답답한데 어떤 사람은 또 번역을 해줬어요. 답답한 사람은 배우려고 번역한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이게 영어가 포함돼서 글로벌하게 되면 제가 지금 어제도 느낀 거예요. 아, 되는구나 이게.
음.
그래서 야, 지금 이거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하면 이거 승산이 있다.
아, 좋은 컨텐츠인데.
예. 그래서 제자를 받았을 때 뭐 프랑스 제자를 받거나 뭐 이렇게 이탈리아 제자를 받아가지고 번역을 해서 막,
가능하십니다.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프랑스 전에 오셨는데 그걸 프랑스어로 번역해서 사주팔자를 딱 책을 팔면 또 난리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어우. 그렇죠. 그렇게 아마 그런 게 지금까지는 없었지 않을까.
아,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번역하는 것도 그게 다 그게 무역이거든요.
음.
무역 해가지고 변환해서 옮기는 거니까 한번 괜찮은 거니까
어우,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노력을 해서 지금 사람들이 지금 영어로 번안하는 작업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맞게끔 하면서 이 마인드를 우주 마인드로 가셔야 돼. 지구 마인드 크게 하셔가지고 국내 그 하지 마시고 이제 크게 하면서 하면 관장님이나 저나 뭐 이렇게 운명의 영토의 지도가 넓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죠. 아, 뭐 나중에 이거 큰일 났네. 얼굴 보기 서로 힘들겠는데요. 자,
<laughs> 그래가지고 뭐가 있냐면 우리가 저희 관장님의 전화 구독자가 좀 많아져야지만, 예, 누굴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가서 영상 찍어주는 것만으로 도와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일단은 구독자 수가 있어야 뭐 말 한마디를 해도 여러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네. 네네. 그리고 관장님 같은 경우는 1000명만 넘어서 이제 이게 그 뭐죠? 승인이 떨어져서 광고 수입이 나온다 그러면 분명히 어떤 그 영상이 영어로 해서 세계적으로 대박 칠 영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아, 예. 또 미래까지 봐주시군요.
예, 그러면서 터지면 야, 이거 돈이 들어올 수가 있어.
아, 가능합니다.
예? <laughs> 광고 수입이 막 들어올 수도 있어. 가지고 모르는 거, 인생은 모르는 거야.
아, 그럼요. 내가 뭐 유튜브 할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자,
네? 아이들이 엄청난 재산이거든요. 잘 키워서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잖아요.
아,
아이들 시장도 무시 못한 시장이에요.
아, 그럼요.
응? 아이들 <laughs> 시장이 엄청 크죠.
엄청 큽니다. 엄청 커.
그다음에 이제 따로 지금 도 공부하시죠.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도 하는 얘기가 두 가지 길을 달려라. 만약에 가다가 사업이 안 되거나 뭐 안 됐으면 갈아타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가 그렇지 않습니까? 자유롭게 그냥 야, 에이씨, 요 절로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어?
아,
그러니까 내 안에 무한한 그런 능력이 있다 생각하면서 난 할 수 있다 생각하면서 운명의 지도를 넓히는 거죠.
아, 진리네, 아주.
기죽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아니 그분이 좋은 말씀 그렇게 많이 하신 거예요. 그게 완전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궁합 보는 법도 나왔는데 궁합 보는 법 TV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자한테는 남자가 사주를 잘, 여자가 궁합 보러 왔다 그러면 남자가 돈을 잘 못 벌거나 바람기가 있다든가 뭐 이런 걸 다 설명해 줘야 된대요.
네.
근데 남자가 궁합 보러 왔다 그러면 너 정말 그 여자 사랑하느냐?
어,
그걸 본다는 거지. 너 정말 그 여자 사랑하느냐? 너 평생 사랑하고 사랑할 수 있느냐?
아주 중요한 내용이네.
왜? 여자의 사주가 돈을 잘 벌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남자는요, 자기가 도를 깨달으면 어떤 여자를 만나도 상관이 없어요. 이해가시죠?
네, 이해 가죠.
남자가 하기 나름이야, 모든 게 다.
그렇죠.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궁합 보러 오면 너 정말 이 여자 사랑하느냐?
음,
에? 너 책임질 수가 있느냐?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쵸. 제일 중요한 거죠. 가다가 뭐 갈아타고 이혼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여자가 뭐 간사론잡이나 어쩌니 그런 게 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게요. 사랑만 하고 일이 공부를 통해서 다 뭐 깨우치면 뭔 상관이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남자가 하기 나름인 거죠, 자체가.
그렇죠.
예. 아우, 날씨 너무 좋네요. 제가 다음 주에는 우리 일요일 날에 우리 저기 갔던 곳 한번 소룡호 숲속에 같이 가서 모임 할까요?
야, 소령은 좋죠.
네?
백숙도 들면서 아주
네, 그쵸. 네, 다음 주에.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촬영하시고 식사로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야, 어제 비 온 뒤에 오늘 날씨 보니까 선명한 하늘.
날씨 어떻습니까? 네. 와, 하늘 끝내줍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네. 여긴 어딥니까, 선생님?
맛있는 여기가 쌍다리, 쌍다리고 출렁다리 가는 길이죠.
쌍다리, 쌍다리. 쌍다리. 멋있네요. 포장마차 뭐죠? 네네네.
여기 지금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습니까? 여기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냉면 먹으러 왔습니다.
아, 한번 드시러 가시죠.
야, 같이 드시러 가시죠. 예. 좋습니다. 비빔국수가 나왔습니다. 아, 저는 곱빼기를 먹습니다. 생면이랑 아까 보니까 쫄면 같이 보이네요.
아, 이게 생면이라구나.
아, 생면. 아,
야, 맛있게 보이네요.
맛있게 보이네요.
여기도 1주년 됐어요. 1주년.
여기도 1주년이에요?
작년에 제가 와봤거든요. 벌써 오픈했을 때.
1주년. 아,
근데 벌써.
어저께 유튜브 제가 예전에 그 준해 가서 비빔국수 먹었던 것도 거기 했는데 댓글 달렸더라고.
아, 맞아요. 준해.
군대 생활 했는데 거기서 먹고 진짜 맛있었다고 이게 댓글 달았더라고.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맛있겠습니다. 네, 맛이 어떻습니까?
다르네요. 생면하고 일반 국수랑 쫄면 먹는 것 같아요.
달라요? 아, 쫄면. 아, 저 쫄면 먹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쫄면 먹고 싶으신 분은 여기로 놀러 오세요.
맛있네요.
제가 사드릴게요. 아, 이제는 영상 찍으면서 사준다고 해야지 오지. 제가 사드릴게요. 놀러 오세요. 그죠? 네, 앞으로 영상 찍으면서 놀러 오시라 그래야겠어요. 사드린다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잠깐 올라왔습니다.
와우. 야, 어우, 좋다.
와, 날씨가 너무 맑네요. 그죠?
네, 아주 그냥.
와, 지금 바람 불어서 그냥 와. 잠깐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바람 쐬고 들어가겠습니다.
네.